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과 노인 자살률은 다른 나라들보다 월등하게 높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노인들이 행복하지 않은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평균 수명은 늘어가지만 먹고 살기 힘들고 불행한 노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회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개인의 문제에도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미래에 대한 대비도 하지 않고 당장의 행복만을 쫓아 나중에 후회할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의 젊은 날은 힘들고 흔들렸지만 노후만큼은 편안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노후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60여 년을 살아오면 한 번쯤 뒤돌아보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60세는 이제 100세 시대인 만큼 인생의 절반 정도를 살아온 수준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전환점인 시점에 후회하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아무리 몸부림치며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고 해도 미래에 희망이 없어 보인다고 해도 포기하지 말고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일들을 차근차근 시작해야 합니다. 60대들이 99% 후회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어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지나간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행복한 노후를 살기 위한 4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적으로 돈을 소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젊어서 노후에 대한 대비를 전혀 하지 않고 감정적으로 돈을 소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앞서 얘기했듯 이것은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을 높이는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여기서 말하는 감정적으로 돈을 소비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 나이든 자신을 위해 스스로를 돌보기보다는 젊은 자식들을 걱정하며 이것저것 지원해 주거나 성인이 된 아이들을 안쓰럽게 여겨 기죽지 말라는 의미로 자식들의 결혼비용, 사업자금 등을 지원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자식에 대한 감정에 치우쳐 내가 모아두었던 돈의 대부분을 자식을 위해 써버리는 것이지요.
이 밖에도 친했던 친구가 금전적으로 힘들 때 마음이 약해져서 돈을 빌려주거나 대부분 사람에게 느끼는 감정적인 마음으로 인해 돈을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 소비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바람직한 행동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자녀의 도움을 받지 않을 정도의 경제력은 남겨두고 자식이든 친구든 남이든 도와주어야 합니다. 자녀들은 결혼 후에 절대 부모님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오래된 친구들도 마찬가지이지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많이 벌어도 한순간 물거품으로 사라질 수 있는 게 바로 돈입니다. 돈을 쓰는 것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경제력이 뒷받침되어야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살 수 있다는 것을 부정하시는 분들은 없겠지요. 경제력이 뒷받침되어야 나 자신에게도 떳떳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특히나 일생 동안 쓰는 의료비의 50%는 생애 마지막 10년에 주로 발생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이전에 모든 돈을 대부분 자식들을 도와주는 데 쓰거나 생각 없이 한 소비들로 돈을 모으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파도 병원에 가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이 생길 수 있는 것이지요. 대부분 이런 것들은 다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해 잘 대비하지 않습니다. 당장 지금만 생각해서 돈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나부터 행복하고 나부터 돌볼 줄 알아야 나중에 나에게 힘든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우리는 우리의 돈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소비하지 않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은 경제 공부를 미리미리 해 두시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을 다닐 때는 수입이 고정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이지만 문제는 은퇴 후입니다. 아무리 대기업에 다녔어도 은퇴 후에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기업 다닐 때 들어오는 수입에 맞는 생활을 하다가 은퇴 후 수입이 크게 떨어지게 되기 때문이지요. 이때는 집에서 먹고 자는 것을 다 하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오히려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금융에 대한 공부를 병행함으로써 은퇴를 하더라도 경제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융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한순간에 모든 돈을 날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공부가 꼭 필요합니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가능하려면 내가 스스로 공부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배우자에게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언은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녀 모두 우리 모두가 귀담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70대 여성분들 중에는 지금도 가부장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남편들 때문에 괴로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연을 접할 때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요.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은 배우자입니다. 인생 끝무렵에선 더욱더 그러하지요. 왜냐하면 내 곁에서 가장 오랫동안 있어줄 사람이 배우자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권위주의적이고 퉁명스럽고 무뚝뚝하게 배우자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인생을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온 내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반성하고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면 됩니다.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전혀 아닙니다. 배우자의 소중함을 깨닫고 사소한 것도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친구처럼 연인처럼 알콩달콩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잘하게 되면 자신은 더 대우받고 서로 떠받들어주며 말년까지 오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배우자를 소중하게 여기며 사는 것은 결국 자신을 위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배우자의 웃음소리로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나이를 떠나 취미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최고의 친구는 바로 배우자가 되어야 합니다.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외롭지 않을 뿐더러 살면서 겪게 되는 스트레스도 함께 이겨낼 수 있을 것이지요. 배우자를 제일 친한 친구로 만들면 무슨 말을 털어놔도 집 밖으로 새어나갈 일이 없고 나의 좋은 점과 나쁜 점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공감도 이해도 더 쉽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이 먹으면 자식도 친구도 부모도 다 필요 없고 오롯이 배우자만이 남게 됩니다. 그러니 잘 지내세요. 그것이 행복하게 늙어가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는 여행을 떠나는 것입니다. 여행이 우리의 삶에 가져다주는 기쁨은 남은 노후를 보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여행이라고 먼 곳에 떠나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장소에 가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 곳이나 주변 경치 좋은 곳에 돗자리 깔고 음악을 틀어놓고 흘러가는 구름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여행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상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을 다 보고 즐길 수는 없겠지만 세상의 좋은 것들을 최대한 즐길 수 있다면 그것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 나에게 생동감을 주는 경험이 될 것이지요. 여행은 사실 계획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설렘을 줍니다. 여행을 떠올리는 것 자체로 행복감을 느낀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행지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가볼 만한 곳과 맛있는 음식을 경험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고민하는 그 자체가 즐거움이 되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끔은 일상에서 탈출해서 새로운 곳에 갈 계획을 짜고 직접 실행으로 옮기게 된다면 이것은 뇌에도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젊은 뇌를 유지하려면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환경을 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보통 나이가 들면 뇌가 굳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나이 때문에 뇌가 굳어지는 것이 아니라 같은 경험을 반복하기만 할 뿐 새로운 경험을 하지 않아서 뇌가 굳어진다고 하는데요. 그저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여행을 계획했다가도 막상 떠나기 전에는 잘 다녀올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기 마련이지요. 그러나 여행에서 돌아올 때쯤이 되면 어느새 여행을 갔던 그 순간을 그리워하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많은 고민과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계획하고 출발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과 웰빙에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은 반백년을 살아갈 체력을 만들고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60대 사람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 중 하나는 인생 초기의 건강을 소홀히 했던 것입니다. 앞으로 인간의 평균은 점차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러나 건강관리를 잘못하여 오랫동안 침대에만 누워있다 죽음을 맞이한다면 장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의료기계로 둘러싸여 죽길 기다리는 비참한 노후를 맞이하게 되겠지요. 누구나 오래 살기를 꿈꿉니다. 하지만 오래 산다고 다 행복할까요? 몸이 불편해 5년 10년씩으로 침대에 누워서 보내야 한다면 또 노후에 일거리나 취미를 찾지 못해 집에서 온종일 TV나 보며 지낸다면 그것이 행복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일까요? 건강한 장수는 본인도 행복하고 가족 구성원들도 즐겁지만 주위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는 건강하지 못한 장수는 본인도 고통스럽고 가족도 힘들게 하지요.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입니다. 노화 자체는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지만 노력을 통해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것은 우리의 역량입니다. 노화의 시계가 느리게 갈수록 우리 몸은 건강해지고 노후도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60대가 되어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눈물 짓는 일도 슬퍼하는 일도 없어질 것입니다. 말년에 행복하고 노후가 편안한 삶을 위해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노후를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